요즘 시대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정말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어제는 제 고등학교 동문회에서 저를 이제 동문회 회장으로 추대를 하겠다고 해서 조금 이제 이렇게 돈도 좀 벌고 하다 보면은 자꾸 부릅니다, 여기저기서. 그런데 보니까 제법 똑똑한 잘 나가는 그런 후배들이 역시 또 간부를 이렇게 맡고 있더라고요. 거기 보니까 뭐 변호사도 있고 변리사도 있고 또 대기업의 무슨 중역도 있고 뭐 세무사도 있고 제법 그래도 사자 붙은 친구들이 쫙 포진을 해 있어요. 그런데 참 제가 실상을 파악을 해보고 깜짝 놀란 게 있어요. 우리 시절의 사자하고 지금의 사자하고는 완전히 차원이 다르구나. 변호사를 하고 있는 친구가, 그러니까 까마득한 후배죠. 지금 변호사 4년째라고 그러니까 졸업한 지 얼마 안 된 거예요. 30대 초반인데, 그래서 지금 뭐 변호사 개업해서 잘 되는가 하고 물었더니 월급쟁이를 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이 법무법인에 들어가서 거기서 월급을 받는 거예요. 미안하지만은 제가 좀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얼마 받아? 그랬더니 <laughs> 얘기를 잘 안 해요. 그러면 저기 변호사 초임 얼마 하면 구할 수 있어? 그랬더니 요즘에 350만 줘도 구한대요. 그래서 야, 참 그거 머리 좋은 친구들이 죽고 살고 공부해가지고 사법고시 합격을 해서 이렇게 변호사가 된 건데 지금 경쟁이 너무 치열한 거예요. 그쪽에 너무 많이 몰리다 보니까 남아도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가 레드오션이에요. 예, 피바다입니다, 거기가. 그래서 제가 인생을 좀 전략적으로 살 필요가 있다 하고 이제 얘기를 좀 해줬는데, 아이 선배님 회사는 어떤 회사입니까? 하고 이렇게 이제 대단하게 이렇게 들었는데요. 그런데 벌써 옆에서는 이렇게 따다다닥 찍어봅니다. 그러더니 오, triple A네요? 딱 이러는 거예요. 그 triple A라고 하는 게 신용평가 기관에서 찍는 건데 그게 최고 등급이에요. Triple A. 애터미의 신용 등급은 triple A로 되어 있습니다. Triple A라고 하는 것은 경제 상황이 어떻게 악화되든지 간에 상관없이 안전한 회사다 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경기가 좋든 안 좋든 경영 환경이 어떻게 되든지 상관없이 그러니까 이거는 금융기관 보고 이 회사는 돈 마음대로 빌려줘. 뛸 일 없어. 요게 triple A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나오죠. 우수한 신용 상태를 보유하고 환경 변화에 무관하게 상거래를 보장할 수 있는 기업이다. 여기다가는 외상을 줘도 괜찮다 하는 그런 이제 등급이 바로 triple A 등급입니다. 그런데 똑똑한 친구들이다 보니까 벌써 인터넷에서 애터미 신용 등급 딱 찍어가지고 triple A네요. 저한테 딱 이렇게. 그런데 어떻게 해서 triple A까지 가셨습니까? 그래서 이제 거기서 제가 이제 쭉 설명을 좀 했죠. 앞으로 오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 애터미 쪽으로 이제 몰려올 것인가 하는 것을 지금 이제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생계가 급했던 사람들 웬만큼 올 만큼 왔어요. 자, 지금부터 오는 사람의 주류를 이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이제 어느 정도 노후 대책도 서 있는 사람들, 소위 은퇴자들 있죠. 은퇴자, 연금을 받을 수 있는 은퇴자들, 그런 분들이 지금 서서히 늘어나기 시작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연금을 받는 분들이 그래도 사회적으로 상당한 힘을 가진 그런 자리에 있었어요. 그런데 연금을 가지고 살려고 그러니까 친구들 만나도 이렇게 밥값도 이렇게 내기 힘들고 또 자꾸 친구들 만나면 애경사 챙기다 보면은 이게 생활비가 남아나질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나씩 끊고 전부 어디로 가냐면 이제 뒷산으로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삶이 굉장히 적막해지는 그런 현상들이 생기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소득, 자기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고 내가 남에게 좀 베풀면서 살 수 있는 그런 이제 소득을 원하는 분들이 지금 제법 많이 애터미에 조인을 하고 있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제가 바라보고 있는 게 20대 청년들입니다. 지금 우리 김사학 본부장님의 조카 김광열 본부장 딸입니다. 저 총장 딸이에요. 그 딸이 지금 26살인데 외삼촌이 이렇게 권유를 하다 보니까 이제 애터미 사업에 조인을 했어요. 그런데 한 달에 1,000만 원을 버는 시점이 언제였냐면은 자기 대학 간 친구들이 졸업할 때쯤 됐을 때 자기는 월소득 1,000만 원 정도가 된 거예요. 다른 친구들은 이제 졸업해서 여기저기 이력서 내기 바쁜데 벌써 연봉 억대가 된 거예요. 지금 이제 곧 로얄 클럽 연봉 2억짜리로 올라온다 이거예요. 그런데 지금 스물 몇이라고요? 여섯.
20대에 이제 억대 연봉자들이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앞으로 로얄 클럽도 나오지만은 한 달에 5천만 원씩 버는 고소득자들이 20대에서 쏟아져 나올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잘 안 오더라도 계속 얘기를 하세요. 계속, 계속 얘기를 해서 여러분들이 그 청년들에게 새로운 비전을 갖도록 이렇게 할 필요가 있다 하는 거예요. 지금 젊은이들 힘 다 빠져 있어요. 물론 뭐 툭툭 튀는 친구들도 좀 있긴 하지만은 전부 80만 원 세대니 해가지고 다 힘들 빠져 있고 헬조선이라고 여기가 무슨 뭐 지옥이래요. 그런데 그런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젊은이들에게 정말 이 대한민국이 애터미란 이 회사의 출발점이라는 것, 그것만으로도 여기가 헬조선이 아니고 헤븐조선이다 이렇게 얘기할 만큼 그들의 생각을 바꿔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몇십 명만 이렇게 한 달에 2천만 원씩 버는 그런 20대 젊은이들이 나오면은 이제 어떤 트렌드가 되는 거예요. 트렌드. 그래서 몰려오기 시작을 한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젊은이들은 대한민국에서만 뛰지 않을 거예요. 그래도 영어들 우리 세대보다는 조금 잘 하잖아요. 그리고 해외여행들도 가끔 가보고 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로 나가서 뛰는 그런 젊은이들이 되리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그런 트렌드가 생기기 전에, 왕 몰려오기 전에, 지금 한 사람 데려오는 것도 힘든 이 시점에 여러분들이 먼저 그 젊은이들을 한 사람이라도 더 데려다 놓으면은 한 젊은이가 10명이 되고 100명이 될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그 젊은이들이 2년, 3년 후에 성공자가 되면은 그때부터 엄청나게 파도처럼 몰려오는 그런 사건이 있게 될 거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젊은이들이 전 세계 시장으로, 지금 우리 아직 중국 오픈도 안 했죠. 예, 하나씩 하나씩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이달 말에는 또 중국을 들어갑니다. 그래서 중국의 어느 시에다가 우리 중국 지사를 오픈을 할 건지 협의를 하러 가는데, 어느 지금 송해 부시장님이 저를 좀 보자고 그래서 애터미를 자기네 시로, 자기네 성으로 유치를 하고 싶다고 그래서 협의를 하러 갑니다. 그래서 애터미에 대해서 제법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어요. 지금 대한민국의 직접 판매, 직소 판매가 지금 5위, 6위에서 지금 작년에 3위로 올라갔어요. 그래서 미국, 중국, 그 다음에 한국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인도, 브라질, 유럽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5위, 6위 하던 이 직접 판매가 한국의 직접 판매가 3위까지 올라가는데 그 요인이 무엇인가를 분석을 해봤더니 애터미 매출만큼이 성장을 했더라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 애터미라는 회사에 대해서 주목할 필요가 있다. 어떻게 해서 이렇게 한국 이 네트워크 마케팅 직접 판매 시장을 리드를 하고 있는가, 그거를 분석을 이미 했어요. 그쪽 중국 상무성 쪽에서. 그리고 제가 이제 지지난달에 중국에 들어갔더니 상무성의 국장급 정도 되시는 분이 애터미가 빨리 들어왔으면 좋겠다. 그 이유인 즉슨 애터미라는 회사는 정말 정도를 가는 회사인 것 같다. 그래서 중국에 당신들이 들어오면은 애터미처럼 하라고 얘기를 하겠다 이거예요. 중국 기업들에 대해서. 예, 그래서 저희를 지금 여러 측면에서 지금 저희를 지금 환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벌써 이렇게 이제 이익을 생각할 줄 아는 그런 이제 이 정부 간부들이 있는 걸 보고, 아, 중국이 상당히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많은 나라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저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 시장 열리게 될 거고, 인도 시장, 어마어마한 시장이 지금 12억의 인구가 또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 세계로 우리는 이렇게 뻗어나가는데, 그럼 애터미라는 회사가 어떻게 해서 채 10년도 안 됐는데 작년에 국내 매출액이 7천억이고 해외 1,000억을 하면서 지금 현지 법인, 해외 현지 법인만 해도 지금 7개가 이미 설립이 됐습니다. 미국, 캐나다, 일본, 타이완, 싱가포르, 캄보디아, 그 다음에 필리핀, 올해 이제 말레이시아가 오픈이 됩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이제 멕시코가 오픈을 하게 될 겁니다. 제가 지금 가을에는 또 멕시코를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태국 법인이 설립이 돼서 이제 돌아가고 있고, 베트남도 지금 직원이 채용이 돼서 돌아가고 있어요. 준비팀들은 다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 태국에도 지금 벌써 한 67억 정도 설립 자본금이 이미 들어가서 지금 태국은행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허가가 나서 영업 허가가 떨어지기까지는 더 많은 시간이 걸리고, 또 그 나라에 상품이 들어가서 상품이 전부 검사를 통과해서 판매 허가를 받기까지는 건강식품이나 화장품들은 전부 대부분이 이제 허가 품목들입니다. 그래서 그 허가하는데 시간이 또 좀 걸리겠지만은 우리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전 세계로 이렇게 뻗어나가게 될 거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 시장을 들어가게 되면은 폭발적으로 지금 늘어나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인도 시장, 남미 시장, 실제로는 제일 큰 시장이 중국 시장이고, 그 다음에 남미 시장이고, 그 다음에 유럽, 그 다음에 인도, 이런 나라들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몇 나라 지금 들어가지 않은 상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성공하기에는 충분한 그런 이제 여력이 남아있다 하는 거예요. 지금 애터미가 이렇게 잘 될 수 있는 데는 몇 가지 요인들이 있습니다. 후배들에게 설명을 했더니 깜짝 놀래요. 예를 들면은 이런 거예요. 저희 회사는 절대 품질을 추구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품목이든지 제일 좋은 제품을 찾아요. 저희가 물건이 싸다고 그러니까 품질도 낮은 걸로 이렇게 착각하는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 싸지도 않아요. 참기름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시중 가격보다 그렇게 싼 게 아니에요. 그런데 진짜로 진짜로 참기름을 찾으니까 가격이 좀 그렇게 낮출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낮은 것들도 있는데 그거는 증명이 안 되는 거예요. 진짜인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뭐 참기름 같은 경우도 그렇게 낮은 가격은 아니에요. 그렇지만은 진짜라는 것을 보증을 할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품질을 먼저 선택을 해요. 그 다음에 이 최고의 품질, 절대 품질의 제품은 누구도 이 가격 이하로는 팔 수가 없다. 그러니까 저희가 팔고 있는 참기름 그 품질은요, 저희보다 싸게 팔 수가 없다고 저희는 확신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품질을 결정을 하고 나서 그 제품을 누구보다도 싸게 판다 하는 것이 저희의 전략이에요. 예를 들면 할인 매장에서 팔고 있는 그런 제품 같으면은 저희는 할인 매장보다도 더 싸게 판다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의 네트워크 마케팅이 사회적으로 욕을 먹었던 그런 회사하고는 완전히 다른 회사인 거예요. 대부분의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라고 하는 것은 물건을 싸게 팔기 때문에 그 물건을 사러 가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걸 어떻게 하냐면은요, 그 회사의 사업을 그만두는 순간에 대부분 그 제품을 다시 구매를 하지 않아요. 몇 프로가 구매하지 않냐면은 86%가 구매를 하지를 않아요. 그럼 그 86%의 사람들은 무엇 때문에 샀어요? 그냥 돈 번다고 하니까 그냥 비싼 건데도 그냥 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있었던 네트워크 마케팅하고는 전혀 다른 개념의 회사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 쓰면은 길어지니까. 예. 보통은 이 가격보다도 제품이 가치가 더 커야 물건을 사는데, 네트워크 마케팅에서는 다른 데 가면 더 싸게 살 수 있는데도 굳이 거기서 사는 경우가 있다 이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바로 기대 효익이라고 하는 거예요. Expected benefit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앞으로 이런 돈을 벌 수 있다는 그 기대감까지 같이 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애터미는 그게 근본적으로 달라요. 여기서 팔고 있는 제품은 앞으로 돈을 더 벌 수 있기 때문에 사는 것이 아니고 제품이 싸고 좋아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는 순간에 내가 앞으로 돈을 못 벌어도 손해가 나요, 안 나요? 나는 게 없어요. 왜? 어차피 여기 있는 제품들은 여러분들이 다른 데서 사서 쓰던 거라 이거예요. 여러분들도 이 제품을 구매를 할 때 반드시 반드시 내가 이 제품이 필요한지, 그 다음에 이 제품이 다른 데보다 싼지, 다른 데보다 품질이 좋은지를 보고 그것만으로 물건을 사야 되고 그것만으로 물건을 사도록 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자, 이 칫솔이 지금 할인 매장에서 1,600원 하던 거예요. 품질 똑같아요. 그런데 우리는 990원에 팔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2천만 개가 팔렸어요. 왜 2천만 개가 팔렸겠어요? 다른 거 없어요. 그냥 싸고 좋으니까 2천만 개가 팔린 거예요. 옛날에 정말 많이 팔렸던 칫솔 777이라고 있었어요. 그 칫솔이 제일 많이 팔릴 때 1,000만 개 팔렸대요. 근데 우리가 2천만 개를 팔고 있으니까 신기록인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 광고 하나도 없이 이 칫솔이 이만큼 팔리는 것은 제품 품질이 좋고 가격이 싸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정말 다른 사람에게 권유를 했을 때 손해가 납니까, 안 납니까? 그 사람들이 손해 봅니까, 안 봅니까? 안 보는 거예요. 할인 매장에서 1,600원 하던 것을 990원에 사는 순간에 610원이라는 이익을 보게 되는 거다 하는 거예요. 이게 소비자 이익이라는 거고, 모든 거래 매매는 소비자 이익의 원칙에 의해서 거래가 돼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손해를 또 봐요, 안 봐요? 여러분들은 권유를 했는데, 권유만 했는데 거기에 따라 가지고 PV가 붙어서 수당을 컴퓨터가 계산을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매출액의 35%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능력에 따라서 활동에 따라서 골고루 아주 균형 있게 분배를 해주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도 이익을 보고 우리 판매원들, 회원들도 사업자들도 이익을 보는 윈 게임, 상생을 할 수 있는 비즈니스가 바로 애터미 비즈니스다 하는 거예요. 그거를 봐야 되는 거예요. 오늘 판단하러 여기 오신 분들 한번 들어봐야 되겠다, 내가 할 건지 말 건지 결정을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이 판단 기준이 뭐냐면은, 아, 내가 이 제품을 권유를 했을 때 사는 사람이 손해를 보는가 안 보는가가 기준이 돼야 된다 하는 거예요. 여기서 팔고 있는 이 화장품, 이 팔뚝만한 화장품이 이게 15,000원을 안 해요. 그럼 비싸요, 싸요? 엄청 싸요. 어떤 분은 싸서 못 쓰겠다고 그래요. 자, 이 아이크림이, 주먹만한 아이크림이 이것도 15,000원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기능성이에요. 더구나 지금 이 에센스 같은 경우는 장영실 상까지 받은 정말 고급 나노 기술이 들어가 있고, 물론 여기에도 여러 가지 첨단 기술들이 들어가 있는 정말 최고급 화장품이에요. 그런데 왜 이렇게 싸게 파냐면은 광고비 30% 40% 들어가는 거 다 아시잖아요. 그렇죠? 잡지마다 도배를 하는 게 뭐예요? 화장품 광고가 제일 많이 도배를 하고 있어요. 그 종이값, 인쇄비 다 이 화장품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백화점 같은 데 가면은 30% 40% 들어가죠. 그럼 70% 80%가 가격, 여기 이 제품의 품질하고 전혀 상관없는 곳에 쓰이고 있는데 그거를 여러분들이 사 쓰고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거기에 들어가는 것 이상의 그런 첨단 기술을 가지고 최고급 품질을 만들 때 광고비, 매장 수수료 다 빼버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싸게 줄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애터미란 회사가 정말 경영을 기가 막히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혹시 주변에 경영 분석하는 전문가가 있다고 하면 애터미란 회사를 한번 분석을 해보세요. 지금 저희가 판매관리비를 8.9%를 쓰고 있다고 그러니까 기겁을 하고 놀래요. 그럼 보통 지금 네트워크 마케팅 업계는 평균 얼마를 쓰고 있냐면 25%를 쓰고 있어요. 25%. 그러면 8.9%. 그 중에서 택배비가 있죠. 택배비. 그렇죠? 그 다음에 카드 수수료가 있어요. 카드 수수료. 요게 합하면은 약 5%가 됩니다. 이게. 자, 우리는 여기서 5% 빼면은 얼마예요? 3.9% 가지고 경영을 하는 거예요. 3.9%. 이 3.9% 중에, 근데 여기는 얼마 가지고 해요? 5% 빼면은 20% 가지고 하고, 우리는 몇 프로 가지고 해요? 3.9% 가지고 하는 거예요. 이게 같은 경영 능력을 가지고 있더라도 10%, 20%, 30% 정도 잘한다고 하는 거, 뭐 그런 정도는 이해가 가지만 어떻게 해가지고 몇백 프로 잘할 수가 있냐 이거. 어? 500%를 어떻게 잘할 수가 있냐 이거예요. 5배를 어떻게 잘할 수가 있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애터미라는 회사는 그냥 뭐 싸구려 물건 갖다가 싸게 파는 것이 절대 아니라 하는 거예요. 이런 경영관리 비용을 혁신적으로 낮춘 거예요. 자, 우리 사무실, 본사 사무실 임대료요 다 들어가 있어요. 직원 인건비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 그렇다고 인건비 적게 주는 것도 아니에요.
그 다음에 오늘 여러분들 2,000원짜리 밥 먹었죠? 그렇죠? 그 2,000원짜리 아니에요. 3,500원짜리예요. 여기다가 우리가 여기 식당 경영하시는 분에게 우리가 3,500원을 줘요. 그럼 1,500원은 누가 주냐면은 애터미 회사에서 다 보태주는 거예요, 지금. 그것도 여기 포함되어 있어요. 다른 회사에서 그런 거 해요, 안 해요? 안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런 데 행사 참석하는데 무슨 참가비 다른 회사 가면은요, 다 내요. 이런 우리 네트워크 마케팅 업계에 이런 데 다 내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여기 참가하는데 돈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안 받았단 말이에요. 도리어 밥값에 1,500원씩을 다 보태드린 거예요. 그런 비용까지 포함이 돼 있어요. 이런 행사를 진행하는 데 들어가는 경비 회사에서 다 부담해요. 다른 회사는 어디서 부담하냐면 리더들이 그룹에서 부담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렇게 낮은 경영관리 비용을 쓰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면 회사가 엉망진창으로 관리가 될 거 아니냐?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이렇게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반품률은 업계에서 최하위예요. 업계 평균의 10분의 1도 안 돼요. 0.14%밖에 안 돼요. 우리의 반품률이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경영관리를 잘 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애터미 잘 알아보시고, 애터미라는 회사는 정말 정직하게 만들었어요. 제품 하나하나가 정직합니다. 물론 완벽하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완벽할 수는 없죠. 그렇지만은 여러분들을 속이는 일은 없어요. 알고도 그렇게 만든 거는 없어요. 혹시 능력이 부족해서 조금 미흡한 부분은 있을 수 있지만은 일부러 속여먹는 것은 절대로 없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든 싸게 팔아야 되겠다. 어떻게든. 다른 데 가서 사는 것보다는 더 싸야 되겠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이 제품들은 꼭 필요한 제품들이에요. 그런데 품질은 최상이에요. 그런데 가격은 정말 절대 가격으로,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애터미라는 회사는 잘 될 수밖에 없어요. 애터미가 경영 목표 1번이 뭐냐면 유통의 허브예요. 여러분 그 말 쉽게 생각하지 마세요. 저는 절대 쉽게 생각하고 그 말을 쓴 게 아니에요. 모든 유통은 애터미가 석권을 하게 될 거고 애터미를 통해서 모든 물류가 이루어질 거다. 그 생각을 가지고 만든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전 세계 유통을 하나로 통일하는 것이 애터미가 하고자 하는 일이에요. 유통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것이 뭐냐면 싸고 좋은가 하는 거예요. 그런데 싸고 좋으냐 하는 면에서 봤을 때 50년, 60년 된 그 지금까지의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들이 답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돈을 벌 수 있다. 그러니까 좀 비싸도 사라. 이런 정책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50년, 60년이 되더라도 지금 이 유통시장을 석권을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애터미는 처음부터 그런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 다단계 회사가 우리 경쟁 상대가 아니었어요. 그들을 상대하지 않았어요. 어디를 상대했냐면 할인 매장, TV 홈쇼핑, 인터넷 쇼핑몰, 그들보다 좋은 제품을 나는 한 푼이라도 싸게 팔겠다 하는 전략으로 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겨요, 못 이겨요? 이기는 거예요. 정부의 어떤 정책을 위반하는 분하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골목 상권을 살리기 가지고 50조를 쏟아부었대요. 그랬더니 아무 효과가 없대요. 그래서 내가 효과 없을 거라고 그랬어요. 100조를 쏟아붓고 500조를 쏟아부어도 골목 상권 안 살아난다. 골목 상권을 살리는 거 저 100% 환영해요. 정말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 왜? 다 서민들 열심히 사는 분들이에요. 그걸로 자녀들 키워왔어요. 앞으로도 키워야 되는데 지금 그 컨셉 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왜 안 되느냐? 가게 잘 되면 어떻게 해요? 임대료 올려버리잖아. 어떻게 돈 버냐고. 못 벌어요. 그 구조에서는 돈을 못 벌도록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로 가야 되냐면은 그분들을 다 이주를 시켜야 돼. 이주를. 어디로 이주를 시키냐면은 무점포로. 부동산세 안 내도 되는 쪽으로. 그래서 전부 다 이주를 시켜야 된단 말이에요. 그 부동산세 안 내는 비즈니스 장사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어디야? 뭐예요 그게? 애터미잖아, 애터미. 어? 그러니까 항상 차원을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왜? 시대는 차원을 넘어섰는데 정책들은 옛날 정책들을 쓰고 있단 말이야. 그거는 골목에 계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야. 그거 빨리 접고 이동을 해야 되겠구나. 이거 가지고는 안 되겠구나. 그래서 지금 산업사회를 통해서 자본을 형성한 그 자본가들이 이 부동산이라는 걸 쥐고 있기 때문에 서민들이 거기에 발목이 잡혀갖고 있는 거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차버리고 나는 무점포로 가겠노라 이렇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 답이 있잖아요. 어? 시대가 변했으면은 컨셉도 변해야 되는 거예요. 거기다가 그냥 소구름마에다가 도금해준다고, 바퀴에다 도금해준다고 그 소구름마가 가지고 걔도 먹고 살 수 있냐 이거예요. 못 먹고 사는 거예요 그거. 시대가 바뀌면 전략이 바뀌어야 돼요.
오늘 여기 오신 분들 영육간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라면서 제 강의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